간다. 듣고 있다.
불가능합니다.
테란과 저들의 약해 빠진 도구가 보인다. 정수가 모두 보고 있다. 정, 변화, 간다. 저기 가까이 있다. 죽여라. 하려는 곳에 내가. 정수는 내가 갖는다. 정, 나와라, 글래빅. 야가들아, 무리의 새 우두머리. 정수는 정수가 흐르는 곳에 변화. 정수는 나는 수지 모든 정수가 흐르는 곳에 내가 나와라, 벌레야. 정수가 보고 있다.
적이 사원에서 힘을 거의 모두 흡수했네. 어서 파편을 제거하게.
글래빅이 다시 강해졌다. 것은 변한다.
아무것도 남지 않을 때까지 계속 공격.
아군을 도우십시오.
첫 번째 공허 파편을 제거했지만 아직 파편이 더 많이 남아있네.
정수는
불가능합니다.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몰바르의 휴식이 끝났다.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누가 또 화난 거지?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난 살아있다.
무언가가 진화를 막았습니다.
적이 우리를 사냥하려 든다. 하지만 사냥꾼은 우리다.
이 세계의 주민들은 전투가 시작된 후로 계속 고립되어 있었네. 어서 대피할 수 있게 도와야 하네. 대피선이 안전하게 탈출할 수 있게 보호해주면 은혜를 잊지 않겠네.
광물이 필요합니다.
정수가
대피선이 이동하고 있네. 부디 모두 안전하게.
적들이 당신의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어서 가라, 클레메.
우리 벌레들이 싸우고 싶어 안달이 났나 봅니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아군을 도우십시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변이 성공 이었기를 바랍니다.
이제 다크루를 부를 수 있다.
보이지 않는 전투. 놈들이 숨을 수밖에 없게 만들어라.
적들이 대피선을 파괴해. 곧 다시 한 대를 보내겠네.
아군 기지가 공격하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를 모욕한다. 우리도 답해준다.
변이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불가능합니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아군 위험에 처했습니다. 변이 완료.
두 번째 파편도 순리대로 파괴되었군.
불가능합니다.
나는
놈들이 아군 기지를 박살내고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우리 벌레들이 싸우고 싶어 안달이 났나 봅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이대로라면 파편이 사라지고 있는 걸 아몬이 눈치챌 걸세.
불가능합니다.
나와라, 벌레야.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십시오.
나와라, 벌레야.
불가능합니다.
클레빅이 회복했다.
적이 곧 아군과 접촉할 것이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귀관의 계획이 궁금하군.
미리 경고하겠네. 이제 곧 대피선이 떠날 걸세. 좋아. 마지막 파편을 파괴하면 혼종이 쓰러질 걸세.
가장 변한다.
대피선이 곧 출발해. 안전하게 보호해주게.
변이 완료.
싸워라,
아군
나에 대한 신념이 굳건한 이상 인류의 번영은 멈추지 않는다.
변화해야만 한다.